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핵심 미드필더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 팀을 떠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무려 세계 최고의 B클럽으로 손꼽히는 클럽 바이에른 뮌헨에서 호이비에르 선수를 재영입하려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선수는 천구백구십오 년생 만 이십칠 세 덴마크 국적의 중앙 미드필더로서 이천이십 년 당시 토트넘 핫스퍼 감독이었던 주제 무리뉴 감독으로부터 토트넘 핫스퍼에 영입되었고, 현재까지 토트넘 핫스퍼에서 세 시즌 동안 통산 백사십오 경기 출전 십 골 십육 도움을 기록, 토트넘에서 활약하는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주전 자리를 내주지 않으면서 팀의 핵심적인 선수로서 맹활약했고, 중원에서의 안정감은 물론이고 가끔씩 중요한 한방을 터뜨리면서 팀의 결정적인 승점 확보에도 기여해내는 등 워낙에 꾸준히 활약해주는 선수인 만큼 토트넘으로서는 살림꾼 혹은 복덩이라고 부를 만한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최근 폼만 봤을 때는 호이비에르 선수 역시 토트넘 핫스퍼의 하락에 대해 어느 정도 책임이 있는 그 자신 역시 하락한 폼을 보인 것이 사실이지만, 그래도 토트넘 핫스퍼에서 middleman으로 볼 수 있는 몇 안되는 선수이지 않을까 싶은데, 빌드지의 소식을 인용한 게 프렌치 풋볼 뉴스에서 전한 소식에 따르면 무려 세계 최고의 B클럽으로 손꼽히는 클럽 바이에른 뮌헨에서 호이비에르 선수를 재영입하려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빌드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바이에른 뮌헨은 토트넘 핫스퍼의 미드필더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 덴마크 국가대표 선수인 호이비에르는 이번 주 바이에른 뮌헨의 이적위원회에서 논의가 되었으며 영입 대상으로 지목됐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아스날에 합류할 것으로 보이는 데클란 라이스의 영입 경쟁에서 패배한 뒤 여전히 전통적인 등번호 육 번의 역할을 맡아줄 미드필더를 찾고 있다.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는 어린 시절 바이에른 뮌헨의 이 군 팀에서 메멧 숄 감독의 지도하에 있었다. 현재 이십칠 세의 그는 이천십삼 년에 유프 하인케스 감독의 삼관왕 명단에 포함되었고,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지휘하에서도 이천십사 년 디에프비 포칼컵을 우승하였다. 이 덴마크 선수는 이천십육 년도에 프리미어리그의 사우스햄튼으로 천육백만 유로, 한화 약 이백이십삼억 원의 이적료로 이적을 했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현재 소속 클럽인 토트넘으로 이적하였다. 토트넘 핫스퍼 선수의 현재 계약은 이천십오 년에 만료가 되며, 이것이 그의 에이전트가 올여름 그들의 자산인 호이비에르를 매각할 방법을 찾고 있는 이유다. 그의 에이전트 피니 자하비는 바이에른 뮌헨과 오랫동안 알고 지내온 사이로 최근 울리 헤네스 바이에른 뮌헨 전 회장은 이 에이전트가 다비드 알라바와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를 바이에른 뮌헨에서 나가는 것을 도와주면서 욕심 많은 피라냐라는 별명을 얻었다. 그러나 자하비가 호이비에르를 바이에른 뮌헨으로 데려온다면 호의를 어느 정도 갚을 수 있다 라면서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선수가 자신이 어릴 적 뛰었던 클럽인 바이에른 뮌헨에서 영입 대상에 올랐다는 소식을 전했고, 호이비에르 선수의 에이전트 또한 호이비에르 선수를 이적시키기 위해 방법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호이비에르 선수 입장에서도 사우스햄튼에서 토트넘 핫스퍼로 이적한 것은 당연히 더 업그레이드된 클럽에서 뛰는 도전의 의미로 충분했지만, 호이비에르 선수는 이미 토트넘 핫스퍼에서 주축 미드필더로서 자리를 잡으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내는 데 성공했고, 마침 토트넘 핫스퍼가 유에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조차도 나가지 못하는 상황에 빠진 만큼 나이도 어느덧 이십팔 세, 토트넘에서도 삼 년 충분히 뛰었고 이제는 새로운 도전을 위해 나서야 할 딱 좋은 타이밍이 아닐까 싶은데요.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도 현재 중원 미드필드 depth가 요슈아 키미히, 레온 고레츠카, 라이언 그라벤베르흐 세 명의 자원밖에 없는 상황으로 챔피언스리그와 국내 컵 대회까지 시즌 내내 오십 경기에 가까운 경기를 치르기에는 중원 depth 자체가 그렇게 탄탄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호이비에르 선수의 영입은 사실 주전급 영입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스쿼드 플레이어로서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 선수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토트넘 핫스퍼와 계약이 되어 있는 선수로서 토트넘 핫스퍼에는 다니엘 레비 회장이 버티고 있다는 점이 이적에 있어 상당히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토트넘으로서는 호이비에르 선수마저 팀을 떠난다면 그나마 제 몫을 해주는 선수를 잃게 되는 셈이기 때문에 치명적인 전력 손실이 아닐 수 없고 이를 막기 위해 상당히 방어적으로 협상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어떤 행보를 보이게 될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